자, 여러분들 그 다음 주제 우리 회계 변경 및 오류 수정 좀 보겠습니다. 이게 어떤 주제인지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계산 문제가 나와요. 그냥 간단하게 잘못됐다, 오류 고쳐봐라, 뭐 이렇게 되는데요. 뭐 그 얘기 조금 드려보겠습니다. 자, 여기 첫 번째 보면은 이거 회계 변경과 오류 수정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그러면 회계 변경이라는 개념하고 오류 수정은 좀 다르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회계 변경이랑 오류 수정은 좀 다르다는 말이네요, 그죠? 어떤 점에서 다를까요? 회계 변경은 잘못한 게 아니고요. 처음에는 최선이었다 이 말이에요. 그 당시는 최선이었는데 그 사후적인 정보를 사후적인 정보에 따라 업데이트한 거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면 기존의 방법을 바꿀 수 있냐 이 말이에요. 바꿀 수 있도록 규정하죠. 물론 정당한 사유가 해당이 되지만 그에 비해서 오류 수정은요, 너는 처음부터 잘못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뭇 다른 의미다, 그죠? 그래서 회계 변경은 여러분 알다시피 정책의 변경이 있고요. 정책의 변경이 있고 추정의 변경, 이렇게 두 가지가 지금 그죠 있습니다. 예, 추정의 변경, 이렇게 그죠? 두 가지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첫 번째 알아야 될 점은 회계 변경의 정당한 사유가 될 것 같아요. 우리 한번 그죠 정한 방법을 우리가 바꿀 수 있냐 이 말이죠. 우리 뭐 왔다리 갔다리 하면 동일한 있죠 방법에 의해서 매기 같은 방법에 의해서 정보를 만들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회계 기준에서는요, 굉장히 많은 그 유용한 모형 중에서 네가 합리적 방법을 선택하도록 규정해요. 선택을 했다면 단서가 있어요. 매기 계속 적용해야 한다고 규정해요. 그 방법을. 그럼 매기 계속 적용해야 한다는 말은 그 이후에 바꿀 수 없느냐? 아니야. 바꿀 수는 있는데 이해가 돼야 돼요. 회계에서 변경에 정당한 사유가 있다면 바꿀 수 있고, 그러면 회계 변경에 정당한 사유가 있지 않다면요, 네, 바꿀 수 없도록 규정하고, 만약에 지멋대로 했다라면, 그죠? 나중에 외감에서 부적정한 의견을 개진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회계 변경의 정당한 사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두 개가 대개 있죠. 뭐냐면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약간 두리뭉실해요. 대개 있죠. 원칙적인 말만 하고 있어요. 첫 번째, 한국채택 국제회계기준에 바꾸래요. 대표적인 거. 우리 선입, 후입선출법으로 평가했던 기업을 뭐야? 아이에프알에스에서는 후입선출법 평가를, 그죠? 뭐 인정하지 않으니까. 그럼 안 돼! 라고 이제 바꿔버리면 기존에 쓰고 있던 있죠. 후입선출법 평가하던 기업은 바꿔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바꾼 걸 뭘 할 수 있습니까? 어, 그렇죠. 그죠? 그런 경우에 인정하겠다 이거죠.
두 번째가 약간 모호한 개념이에요. 어떻게 규정하고 있냐면 거기에 구체한 개념을 제가 밑에다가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규정하고 있어요. 바꿔보니까, 예? 그러니까 바꿔보니까 그 기업의 재무상태, 경영성과 현금 흐름을 적절하게 더 반영할 수 있다면 바꿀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어요. 근데 이 말이 뭐예요? 좀 모호하잖아요. 그죠? 도대체 어떤 경우를 의미하느냐? 그 이런 경우를 참고만 합니다. 그래서 합병이라는 합병 사유에 인정해요. 합병이라는 거는 기업 간의 합의죠. 한 A 회사는 선입선출법, B 회사는 평균법, 재고의 평가 방법이 다르다면 한쪽을 같이 맞춰가, 바꿔가지고 합의하면 훨씬 더 유용성 있는 정보가 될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바꿀 수 있도록 한다. 두 번째, 동종기업에 관해. 예, 동종기업, 우리 회사에 있잖아요. 건설업이라 가정할게요. 그래서 건설업 회표를, 회의를 갔는데 백 명이 왔는데 내 말고는 구십구 명은 전부 다 감가상각 방법을 정액을 쓰더라. 나는 후, 저기 정률을 쓰는데 왜 그럴까? 나는 정률이 최선이었는 줄 알았지만 나중에 있죠. 사후적으로 가서 들어보니까 우리 기업은 정액이 더 잘 맞다는 걸 사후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 그런 관행을 수용했다면 인정해 주겠다 이 말이죠. 그럼 네 번째, 우리가 상장하기 직전에 뭐예요? 불비된 걸 좀 간추려 가지고 기업을 공개하게 되면 다수의 이해, 이해관계자가 있잖아요. 그래서 좀 그저 갖춰 가지고 한다라면 뭐 인정하겠다 이 말이에요. 뭐 그런 정도가 구체화된 개념이에요. 요것만 알면 되겠습니다. 세법 변경에 따라 회계를 바꾼다는 거는 회계 변경의 정당한 사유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세법과 우리 그 뭐야 회계는 다른 거 아니겠습니까? 세법 개정 세법에 따라 우리를 바꿔버린다? 그런 것들은 정당한 사유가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알아야 될 점이 회계 정책의 변경의 사례, 그 다음에 회계 속 추정의 변경 사례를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회계 정책은 말 그대로 이제 방법을 바꾸는 건데요. 가장 대표적인 거, 뭐 후입, 재고의 평가 방법을 선입선출법에서 평균법으로 바꾼다든지, 우리가 유형자산의 평가 모형을 원가 모형에서 재평가로 바꾼다든지, 이렇게 방법을 바꾸는 거죠. 그런 것들을 회계 정책의 변경 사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에 비해서 추정의 변경은요, 이런 것들. 예, 처음에 추정한 대손율이 사후적 정보에 따라 바뀔 수 있는 거잖아요. 대손율이 일 퍼센트라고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요 이 퍼센트가 된다든지 뭐 그런 거 알 수 있는 거잖아요. 잔존가치가 없는 줄 알았는데 십만 있다든지, 내용연수가 오 년인 줄 알았지만 팔 년이 됐다든지, 아니면 팔 년에서 육 년을 줄였다든지, 뭐 그런 정보들이 뭐예요? 추정의 변경의 대표적인 사례인데요. 요 점을 꼭 좀 알아주세요. 요 점이 출제가 잘 돼요. 여기서 이제 하나 알아야 될 점이 추정의 변경에 감가상각 방법이죠. 방법의 변경은 이거는 그죠? 정, 뭐 정률에서 정액으로 바꾼다든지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이제 추정의 변경을 본다는 거예요. 그럼 이런 반문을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니, 방법이지 않습니까? 선입선출법에서 평균법이면 추정의 변경이 아니라 병, 정책의 변경으로 봐야 되지 않냐 이 말이에요. 자, 그런데 우리, 우리 그저 기준에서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여기 예전에 일반 기업 기준에 변경된 개념인데요. 이렇게 보는 거예요. 옛날 옛적에는요, 이거를 정책의 변경으로 본 적도 있어요. 한 십, 한 십 년 좀 더 된 것 같아요. 하지만 이게 예전에 바뀌었는데 왜 바뀌었냐면 우리 정률법과 정액법, 감가상각이라는 정의 자체가 유형재산의 원가를, 그죠? 방법을 정해지면 그 내용연수 동안 뿌려주는 방법이잖아요. 그죠? 유형재산의 취득원가를 내용연수로, 그죠? 기간 배분하는 거잖아요. 그죠? 대형에서 뿌려주는 게 감가상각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정액법으로 있죠. 만약 오 년 정액으로 했다면 정해진 금액이 정률을 바꾸면 배분하는 금액이 바뀌었다 봐서, 율이 바뀌었다고 봐서 추정의 변경이 더 맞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정책의 변경이 아니고 뭐야? 추정의 변경으로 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거, 이거 꼭 알아주세요. 감가상각 방법의 변경은요, 정책의 변경이 아니라 추정의 변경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오류 수정은 고쳐 두 개가 있죠. 그죠? 중대한 오류는요, 정말 이 오류가 중대하다면 우리 소급법에 하고, 그러니까 나중에 회계처리 방법이 얘는 소급법이고요, 추정의 변경은 전제법인데, 이거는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그죠? 그래서 소급법은 원래 변경 후의 방법으로 완전히 고치는 거 소급법, 전제법은요, 장부가에 받은 거 있잖아요. 딱 받은 시점에서 변경된 방법을 당기와 당기 이후에 반영하는 방법을 바로 회계 추정의 변경의 전제법이라고 합니다. 그럼 오류 수정은 이렇게 해요. 만약에 잘못된 거가 이 중, 오류 자체가 너무나 중대하다면요, 예, 우리 소급법에 의해서 수정하고, 만약에 그렇게 중대하지 않다면요, 그냥 정교류 수정손익 있죠. 영업의 수익과 비용으로 뭔가 간단하게 인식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알고요. 그 다음에 특수한 경우 볼게요. 특수한 경우는 두 개가 있는 거죠. 특수 경우는 이렇게 됩니다. 정책의 변경하고요, 추정의 변경 있잖아요. 첫 번째가 구분할 수 없다면요, 어떤 변경이 일어났어요. 근데 이 변경이 정책의 변경인지 추정인지 잘 모르겠다면, 구분을 못하겠다, 변경의 효과가 도대체 뭔지 모르겠다면 뭘로 보냐면 추정의 변경을 봐요. 이걸로 보지 않고 뭔가 구분할 수 없다면 추정의 변경으로 본다 이거예요.
그럼 두 번째가 동시에 발생하면요. 구분이 안 되는 게 아니라 동시에 발생한다. 즉 이 말은 정책의 효과도 나타났고 추정의 변경 효과도 나타났다면 이 둘 중에서 어떤 것들을 먼저 인식할 거냐 이거죠. 그, 그 개념이에요. 그래서 우리 법은 일단은 일 순위를 뭐예요? 정책의 효과부터 먼저 여기 소급하고, 소급법에 의해서 소급한 후에 그 다음에 이 순위 추정의 효과를 뭔가 전진법에 의해서 반영한다 이렇게 보면 돼요. 선소급 후 전진에 의해서 이렇게 한다는 점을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런 거 한번 볼까요? 이 이천십팔 년도에 나왔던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회계 추정의 변경이란 기업의 환경 변화, 새로운 정보 획득에 따라 지금까지 사용했던 회계적 추정치와 그 근거와 방법을 바꾸는 것을 말한다. 이렇게 되죠. 추정의 변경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추정의 변경. 다음 중 유형자산과 관련된 회계 추정의 변경에 해당되지 않는 것. 그럼 회계 추정이 아니고 정책의 변경 같은 걸 물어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추정은 뭔가의 유리랄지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감가상각 방법. 감가상각 이거 맞잖아요. 이거 꼭 알아야 했잖아. 그건 추정의 변경이라고 알아야 했잖아. 잔존가치의 변경, 내용연수 변경. 원가 모형에서 재평가 모형 있죠. 모형은 요거는 정책의 변경. 아까 얘기했던 요 모형이 되겠어요. 사 번 이렇게 해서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어, 또 이렇게 물어보죠. 회계 추정의 변경에 해당되는, 해당하지 않는 것. 아, 이거 뭐 똑같은 문제네. 그죠? 회계 추정의 변경이 아닌 것. 그럼 정책의 변경 이런 거 물어보잖아요. 예전의 추정, 잔존가치 내용연수. 그 다음에 원가 모형에서 재평가를 바꾸는 거. 이거는 정책의 변경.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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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했잖아요. 요거. 원가 모형에서 재평가는 정책의 회계 변경이에요. 정책의 변경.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그런 정도가 나오고요. 그러니까 회계 처리 방법은 그냥 간단하게 좀 말씀드릴게요. 소급법이란 말은 뭐냐면 원래 바꿔본 있죠. 바꾼 후의 방법으로 그 효과를 다 소급해버리는 거. 그래서 소급법이고, 단기일괄 처리법은요, 해당 효과를, 그죠? 이 효과를 단기에 다 녹여서 있죠, 하는 방법이고, 전진법은요, 예, 그죠? 그 효과를 예, 단기와 단기 이후에 반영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에 대한, 그죠? 세부적인 거는 그냥 이것만 아세요. 그냥 뭐, 뭐 출제가 잘 안 되니까. 소급법은 정책의 변경, 전진법은요, 회계 추정의 변경, 단기일괄 처리법은요, 오류 수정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대한 오류가 아니라면 작년도에 잘못된 오류를 단기에 있죠, 정규 수정 이익과 손실로 하는 회계처리 있죠. 여기 바로 오류 수정이 있죠. 회계 처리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세부적인 거는, 디테일한 거는 뭐 생략하겠습니다. 이 정도 출제 안 되니까요. 자, 이것도 생각할게요. 그냥 어떻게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는데 출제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이 정도만 보시면, 두 문제만 보시면 보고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용산의, 그죠? 기계장치의 상, 감가상각에 대한 얘기인데 올바르지 않는 거 찾아봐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올바르지 않는 거. 자, 이게 뭐 말이 많네요. 보니까 주식회사 용산은, 자, 이 얘기는 예전에 감가상각 유형자산에 있었는데요. 이때 설명한다고 뒤에서 설명한다고 안 했던 거예요. 아마 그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 용산은 회사를 설립, 기계장치 A 구입, 구입 시점에 동기계장치는 십 년 사용할 거라고 예상한 거야. 잔존가치, 아니 내용연수를. 매년 균등하게 소비될 거라고 판단되어 정액법 십 년 정액 이렇게 감가상각했다 이거죠. 그러나 예상보다 회사의 성장 추세가 빨라. 생산량이 많이 늘어났고 그에 따라 뭐 늘어나게 예상된다. 이에 따라 기계장치를 많이 돌리니까 뭡니까? A의 마모나 손상이 기존 예측치보다 당연하지, 뭐 계속 매출이 성장되니까 기계를 더 돌렸으니까 감모랄지 가치 하락이 빨리, 그죠? 소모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판단돼서 내용연수를 몇 년으로? 팔 년으로 변경하고자 한다 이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기존의 십 년에서 뭐야? 몇 년으로? 팔 년으로 지금 그죠? 고친다 이 말이잖아요. 요거가 바로 뭐가 되겠습니까? 바로 추정의 변경이죠. 처음에 내가 추정한 방법을 그 이후에 여러 가지 합리적인, 그죠? 추정치가 나와서 바꾸는 방법을 추정의 변경이라 하지 않습니까? 또한 회사는요, 소비 형태를 보다 잘 반영하는 방법인 생산량 비례법으로 감가상각을 변경하죠. 그럼 감가상각 방법을 변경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합리적인 소비 형태를, 이 유형자산의 소비 형태를 잘 반영하는 방법을 바꾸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액에서 뭘 바꾸는 거예요? 생산량 비례법을 바꾸는 거죠. 여기 뭐죠? 추정의 변경이잖아요. 그죠? 그렇게 할 수 있다고요. 자, 그걸 이해하고 이 문제를 한번 느낌을 보도록 할게요. 용사는 자산의 미래 경제적 계획에 소비 형태를 잘 반영하는 방법을 결정해야 되죠. 그죠? 이 자산 사용하면 소비가 어떻게 되는지 형태를 잘 반영해서 맞는 방법을 써야 되죠. 근데 우리 실무는 어떻게 될까요? 실무는 두 개밖에 없잖아요. 정액과 정률. 광업은 생산량 비례법 있지만 이유는 아쉽지만 세법에서 두 개밖에, 광업 빼놓고 정액, 정률밖에 인정 안 해요. 괴리감 때문에 연수합계법, 이중세감 이런 거 안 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다 매칭이 따라가잖아요. 그죠? 그거는 법인세 얘기고, 우리 재무회계 개념은요, 그런 게 아니라고요. 합리적 소비 형태를 잘 반영해 줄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해야 된다. 얘는 그죠? 감가상각 방법 변경에 대해서는 회계 추정의 변경이죠. 맞죠? 추정의 변경. 그래서 용사는 경제 소비 형태가 변하지 않는 한 감가상각을 매회 일관성 있게 적용해야 되죠. 소비 형태가 변하지 않는데, 소비 형태가 이상하면 모르지만 그 일괄 한 번 방향 방법을 계속 일관성 있게 적용해야 되고, 소비 형태를 신뢰성 있게 결정할 수 없다라면 정률법을 사용해야 됩니까? 이런 말이 있습니까? 이런 개념은 없어요. 그럼 결정할 수 없다면 네 기업에서 어떻게든 합리적으로 소비 형태를 잘 반영해서 방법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무조건 뭐 정률법 쓴다 이런 거 없어요. 이런 건 있잖아요. 무형자산에서 합리적 방법을 잘 모를 때는 정액법을 강제한다는 건 있지만 이런 건 개념 없다고요. 그러니까 정답은 사 번이 잘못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말을 뭡니까? 되게 복잡하게 해가지고 뭐 읽어내는. 근데 이런 패턴인데요. 이런 것들은 문제를 다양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대로 나와요. 그냥 다른 것들은 문제를 조금씩 계산 금액이랄지 순서를 바꿀 수 있지만 이런 것들은요, 바꿀 수가 없어요. 그대로 나오니까 이런 긴 문제는요, 그냥 한 번만 정독해서 알아놓으면 그대로 나오는 패턴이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만 하고 요거만, 요거만 하겠습니다. 나머지 거는 하나 더 있는데 하나는 너무 어려워서 너무 여러분한테 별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출제 잘 안 되니까 요거 정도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소매업을 영위하는 이제 어, 삼십 번째 다가오네요. 그죠? 다가오잖아요. 사십 문제인데 삼십 번 정도 오고 있죠. 우리 열 문제 좀 남아갑니다. 그럼 조금 더 하면 삼십 몇 번까지 하고 세 시간 빌려야 돼. 다음 세 시간 정도 빌려서 네 시간 정도 빌려서 세 번 반 한다고 했거든요. 재무회계. 그러면 다음 주 반에서 마치면 돼요. 딱 맞아요. 해볼게요. 우리가 외부 감사인의 회계 감사 과정에서 다음과 같은 사실이 발견됐대요. 그럼 이런 감사인이, 그죠? 이런 사항을 발견했대요. 이게 매출 관련, 기타 관련. 이런 것들을, 그죠? 수정해서 반영했을 때 수정한 후에 당기 순이익은 얼마냐 이 말이죠. 이거 오류 수정의 얘기죠. 하나 문제 나왔죠. 수정하지 않았을 때 이억 원이었다고요. 안 했을 때 이억 원인데 그러면 이 두 개를 뭐야? 이 두 개를 반영해봐라 이 말이죠. 이억 원에서 요 두 개를 반영하면 너는 실제로 수정한 후에 당기순이익 얼마냐 이건 물어보는 거죠.
요거 하나 있고요. 여기 요거 하나 있고, 요거 하나 매출에 관련된 거 하나 있네요. 그죠? 이렇게 두 개가 있네요. 아, 되게 길게 해요. 그죠? 얘기한다. 그죠? 읽어내기가 되게 힘들게 해놓은. 첫 번째 보겠습니다. 자, 이월 이십육일 날 하나의 판매를 위탁하기 위해서 상품을 발송했고, 얘는 그죠? 요거 엑스 일 년도죠. 그죠? 근데 얘는 언제 팔은 거야? 일월 삼일 날 판매한 거야. 그러니까 그 다음 연도에. 그 다음 연도. 요거 지금 요거잖아요. 요때 당기순이익이 이억이잖아요. 근데 적송을 한 거는, 상품을 적송은 요때 했는데 판, 판매한 거는요, 그 다음 연도에 팔렸는데, 알아보니까 발송한 시점 요때 뭡니까? 매출 사억과 대응하는 매출 원가를 잡았다 이 말이잖아요. 다 인식했다 이 말이잖아요. 근데 보니까 매출 총이익은 이십 퍼센트가 되도록 한 거니까 결국은 회사는 전부 다 매출도 잡고 원가도 다 잡았다 이 말이죠. 그러면 사억에 이십 퍼센트면 얼마가 되겠습니까? 팔천만 원만큼 지금 있죠. 수익 잡, 이익 잡으면 안 되는데 지금 잡혀져 있다 이 말이잖아요. 그런 거 아닙니까? 사억을 인식했다 이거죠. 사억을 인식해가 매출원가도 인식했다. 이거 잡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얼마가 그럼 이익에, 당기순이익이 얼마가 포함되어 있습니까? 매출 총이익, 그죠? 여기 사억에 뭐예요? 이십 퍼센트만큼 이익에 포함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 금액에서 팔천만 원 뭐예요? 빼줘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죠? 이렇게 빼야지 그 올바르게 잘못한 거니까 그렇게 되고. 두 번째 볼게요. 외부 감사인이 일월 일일 현금 출납장을 해보니까 법인카드 있죠. 십이월에 법인카드로 사용했대요. 천만 원. 전액 복리후생비로 사용했는데 얘를 뭐예요? 그죠? 그 다음 연도 일월 이십팔일에 결제된 사실을 발견했는데 회사는 뭐예요? 엑스 일 년도에 이 내역 있죠. 천만 원을 과연 어떠한 회계 처리를 하지 않았대요. 즉 이 말은 발생주의잖아요. 아니 외상이 뭐 중요해? 그죠? 법인카드에 복리후생비 천만 원 언제 발생한 거예요? 엑스 일 년도에 비용 처리했어야 되는데 여기 보니까 어떠한 관련 회계 처리를 안 했다는 거는 비용을 아예 계산 안 했다 이 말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비용을 계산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추가적으로 비용을 또 계산해야 되죠. 안 하고 마감해서 그러면 얼마를 빼요? 천만 원을 또 빼죠. 그럼 두 건을 반영하면 수-, 진정한 의미의 당기순이익은요, 구천을 빼니까 일억 천이다 이 말이잖아요. 정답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렇게 한번, 그죠? 오류 수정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그 정도의 얘기예요. 재경관리사는요, 뭐 뭐 어떤 문제를 보면 너무 잡소리가 많아. 너무 그죠? 막 길어가지고 보면 쫓아가야 돼요. 실제 여러분들은 제가 워드가 편집해서 줄여가지고 요만큼이죠. 실제 문제 보세요. 막 뻥뻥하게 되면 한 페이지 전체 막 넘어가요. 막 되게
아, 저, 저, 저번 주에 주신 책이 거의 실제 문제하고 똑같은 거예요.
음, 약간 뭐 <laughs> 좀 다른데 뭐 그래요. 자, 이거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주당순익 보겠습니다. 자, 이피에스 한번 보죠. 이피에스는 한 문제는 나와요. 근데 쉽게 나오면 이론 문제 나오고요. 근데